내란 우두머리 및 직권남용 혐의로 기소된 윤석열 전 대통령. 그의 재판을 담당하는 지귀연 부장판사의 결정은 매번 논란이 됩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의 재판은 서울중앙지법 형사합의 이십오 부 지귀연 부장판사의 심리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윤 전 대통령은 내란 우두머리 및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 등의 혐의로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지귀연 판사가 윤 전 대통령의 처벌을 미루는 것처럼 보인다는 질문에 대해 현재 상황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재판 불출석과 궐석 재판 진행. 윤 전 대통령은 이천이십오 년 칠월 재구속된 이후 건강상의 이유를 들어 여러 차례 재판에 불출석했습니다. 이에 재판부인 지귀연 판사는 윤 전 대통령 측의 불출석 사유를 받아들여 당사자 없이 궐석 재판으로 재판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궐석 재판 진행의 배경. 내란 특검팀은 윤 전 대통령의 불출석에 대해 구인영장 발부 등 단호한 조치를 요청했으나 재판부는 윤 전 대통령의 변호인 측 주장을 고려해 궐석 재판을 결정했습니다. 궐석 재판은 피고인에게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지만 사실관계가 명백한 내란 혐의의 특성상 윤 전 대통령에게는 큰 불이익이 되지 않을 것이라는 분석도 있습니다. 지귀연 판사의 과거 판결 및 논란. 지귀연 판사는 과거 윤 전 대통령에 대한 구속 취소 결정을 내린 적이 있으며 이로 인해 논란이 된 바 있습니다. 또한 재판 과정에서 술자리 접대 의혹이 제기되어 고위공직자범죄수사처 공수처에 고발되는 등 여러 의혹에 휩싸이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논란들은 지귀연 판사의 판결과 재판 진행에 대한 의문을 더욱 증폭시키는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헌법상 삼권분립 원칙을 채택하고 있어 입법부, 행정부, 사법부가 서로 독립하여 권력을 견제하고 균형을 이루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 원칙은 판사의 독립성을 보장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법무부 장관의 권한. 법무부 장관은 검찰 사무를 총괄하며 검사에 대한 지휘감독권을 가집니다. 그러나 법무부 장관에게는 판사에 대한 인사권이나 재판 진행에 관여할 권한이 없습니다. 이는 법관의 독립성을 보장하기 위한 헌법적 원칙에 따른 것입니다. 대통령의 권한. 대통령은 대법원장과 대법관을 임명하는 권한을 가지지만 이 역시 국회의 동의를 얻어야 합니다.
일반 판사의 임명은 대법원장이 법관인사위원회의 심의와 대법관회의의 동의를 거쳐 임명합니다. 또한 일단 임명된 판사를 재판 진행 중 대통령이 임의로 교체할 수 있는 권한은 없습니다. 판사의 보직 이동이나 징계 등 인사권은 대법원장이 가지고 있으며 그 절차 역시 법원조직법 등 관련 법률에 엄격히 규정되어 있습니다. 요약하자면 법무부 장관이나 대통령은 재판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는 이유로 특정 사건을 맡은 판사를 임의로 교체하거나 재판에 개입할 수 없습니다. 이는 법관의 독립성을 침해하는 행위로 헌법에 위배됩니다. 법관은 오직 헌법과 법률에 따라 독립하여 양심에 따라 심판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다만 판사가 심신상의 중대한 장애로 직무를 수행할 수 없는 경우 등 특정한 사유가 있을 때 법원 내부의 절차에 따라 퇴직을 명하거나 인사조치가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역시 행정부나 외부 권력이 개입할 수 있는 사안이 아닙니다. 사법부의 독립성을 보장하는 것은 민주주의 국가에서 매우 중요한 가치이므로 이 원칙을 훼손하면서까지 재판에 개입하는 것은 매우 신중하게 접근해야 할 문제입니다. 첫 번째, 재판 지연에 대한 대응 방안. 재판부의 자체 노력. 재판부는 신속하고 공정한 재판을 진행할 책임이 있습니다. 재판부는 필요에 따라 집중 심리를 진행하거나 재판 기일을 자주 잡아 재판을 신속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상급심의 판단. 재판이 지나치게 지연될 경우 사건 당사자는 상급법원, 항소법원, 대법원에 재판 지연을 이유로 이의를 제기하거나 상급법원이 사건을 심리하는 과정에서 하급심의 부적절한 진행을 지적할 수 있습니다. 국민의 의견 표명. 국민은 재판의 진행 상황에 대해 관심 갖고 의견을 표명할 수 있습니다. 언론을 통해 재판 지연의 문제점을 지적하거나 청원 등을 통해 재판부의 신속한 진행을 촉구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대통령과 국회의 역할의 한계. 대통령. 대통령은 행정부의 수장으로서 사법부의 재판에 직접적으로 개입할 수 있는 권한이 없습니다. 헌법 제백삼 조는 법관은 헌법과 법률에 의하여 그 양심에 따라 독립하여 심판한다고 규정하고 있으며, 이는 대통령을 포함한 모든 외부 권력으로부터 재판을 독립시키는 근거가 됩니다. 대통령이 판사에게 재판을 빨리 진행하라고 지시하는 것은 삼권분립 원칙의 정면으로 위배되는 행위입니다.
국회. 국회는 사법부를 견제할 수 있는 몇 가지 수단을 가지고 있지만 개별 재판에 직접적으로 개입하여 재판을 빨리 진행하라고 명령할 수는 없습니다. 국회가 행사할 수 있는 권한은 다음과 같습니다. 탄핵 소추. 국회는 판사가 직무 집행에 있어서 헌법이나 법률을 위반했을 때 탄핵 소추를 의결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중대한 법률 위반이 있을 때만 가능하며 단순히 재판이 늦어진다는 이유만으로는 탄핵 사유가 되기 어렵습니다. 법원 조직법 개정. 국회는 법원 조직법을 개정하여 재판 지연 문제를 구조적으로 해결하기 위한 제도를 마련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특정 사건에 대한 신속한 심리 규정을 도입하거나 법관의 수를 늘리는 등의 방안을 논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역시 개별 재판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은 아닙니다. 삼권분립의 원칙을 훼손하면서까지 특정 사건의 재판을 빨리 진행하도록 강제하는 것은 민주주의의 근간을 흔드는 행위입니다. 만약 국회나 대통령이 특정 사건에 대해 이 사건은 빨리 끝내라고 명령할 수 있게 된다면 어떤 권력자라도 자신의 입맛에 맞게 재판을 좌지우지할 수 있게 됩니다. 이는 결국 사법부의 독립성을 무너뜨리고 권력에 의해 재판 결과가 결정되는 정치 재판으로 이어질 위험이 있습니다. 따라서 판사의 재판 지연이 문제일지라도 국민과 대통령, 국회가 할 수 있는 일은 헌법이 정한 테두리 안에서 비판하고 견제하는 것이지 직접적으로 재판에 개입하는 것은 불가능하며 바람직하지도 않습니다. 판사가 직무상 의무를 위반하거나 품위를 손상했을 경우 법관징계법에 따라 징계 처분을 받을 수 있습니다. 징계는 정지, 감봉, 견책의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징계는 대법원장이 법관징계위원회의 심의를 거쳐 결정합니다. 이 위원회는 법원 내부 인사들로 구성되어 독립적으로 운영됩니다. 국회 재적의원 삼분의 일 이상이 발의하고 재적의원 과반수의 찬성으로 탄핵이 소추됩니다. 탄핵이 결정되면 헌법재판소가 탄핵 심판을 진행하고 최종적으로 파면 여부를 결정합니다. 탄핵은 법관의 신분을 박탈하는 가장 무거운 처벌입니다. 만약 판사가 특정 사건에 대한 뇌물을 받고 부당한 판결을 내렸다면 뇌물수수죄로 수사와 재판을 받게 됩니다. 이 경우 검찰이 수사를 담당하고 법원이 재판을 합니다.
요약하자면 범죄자를 다루지 못한 판사는 법원 내부의 징계를 받거나 국회의 탄핵 절차를 거치거나 일반 형사법에 따라 처벌을 받게 됩니다. 이 모든 과정은 사법부의 독립성을 보장하기 위해 외부의 직접적인 개입 없이 헌법과 법률에 따라 진행됩니다. 만약 현재 사법 시스템에 문제가 있다고 생각한다면 단순히 비난하는데 그치지 않고 건전한 비판과 대안을 제시하는 목소리를 내야 합니다. 청원이나 토론회 참여 등을 통해 사법 시스템의 개선을 위한 논의를 활성화하고 사법 개혁을 촉구하는 행동을 보여주는 것도 중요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